안녕하세요. 윤미라 양봉학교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고추장에 꿀을 한번 넣어 보았는데요. 어, 생각 외로 너무 맛있어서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. 어, 먼저 어, 여러분들한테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됐죠. 자, 아카시아 꿀을 생산하기 전에 우리는 꼭 무엇을 하죠? 바로 정리채밀이라는 걸 합니다. 이 정리채밀은 보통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벚굴이 들어오는데요. 이 벚굴로 고추장을 만들어 보니까 정말 맛있었어요. 그러면 고춧가루 삼 킬로그램 기준으로 했을 때 뭐가 들어가냐면 바로 고춧가루 삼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찹쌀가루 일 킬로그램, 그리고 보리쌀가루 일 킬로그램, 그리고 메주가루 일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엿기름이 오백 그램짜리가 두 포가 들어가는데, 어, 저는 한 더 달달하게 하기 위해서 조금 더 넣었고요. 그 다음에 꿀도, 어, 이 점 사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넣고, 그 다음에 소금은 고추장이 변질되지 않게 내 입에 짜다고 느껴질 정도 이렇게 넣어주니까 어느 정도 고추장 맛도 났었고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엿기름으로 물양을 만드는데요. 엿기름으로 물양은 구 리터가 들어갔을 때 고추장의 농도가 진하지도 않고 연하지도 않고 좋았었어요. 그렇다면 이걸 가지고 다시 한 번 더, 어, 재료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인터넷으로 보리 분말 생가루 일 킬로그램 샀고요. 그 다음 메주가루도 이렇게 일 킬로그램를 샀고요. 그 다음에 엿기름은 조금 더 넉넉하게 식혜도 만들 겸 해서 샀고요. 그 다음에 오 년 간수물 뺀 소금 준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찹쌀가루도 집에다 미리 빻아 두었습니다. 그리고 올해, 어, 꿈이 있다면 이렇게 숙성꿀 가지고 고추장을 만들고 싶은데, 어, 하는 바람이고요. 자, 그러면 이 엿기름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엿기름 물을 구 리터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엿기름을 물을 만들어 놓고요. 그 안에다가 먼저 찹쌀가루 일 킬로그램을 넣고요. 그 다음에 보리쌀가루를 일 킬로그램을 넣어서 하루 정도 푹 담궈 놓습니다. 그리고 이걸 가지고 한 시간 정도 계속 약한 불에다 저으면 찹쌀가루하고 보리쌀가루하고 엿기름하고 동시에 이렇게 다 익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지금 사진처럼 뭐가 들어갔냐면 메주가루가 들어가는데요. 메주가루는 뜨거운 물에다가 젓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, 어, 메주를 넣었을 때 뭐 어떤 맛이 될지 상상이 가시죠? 그래서 메주가루는 뜨거운 거에다가 불리는 건 아니다라는 거. 그 대신 메주가루를 넣다 보면 잘 풀리지가 않습니다. 그랬을 때 손으로, 어, 덩어리가 않도록 이렇게 풀어주시고, 그리고 마지막에 고춧가루 삼 킬로그램가 들어가고요. 꿀은 삼 킬로그램가 기준인데 더 넣어도 돼요. 근데 어, 저도 이렇게 양봉인이면서도 꿀이 <laughs> 부족해서 어, 이 점 사 킬로그램밖에 넣지를 못했습니다. 여기 영상 보면 어떤가요? 어, 우리 꿀이 이렇게 고추장 만들었을 때 이렇게 들어갑니다. 보기 너무 좋죠? 마지막에 이제 소금으로 간을 해서 손을 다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서 만들면 고춧가루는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벚굴 나오면 고추장 만드는 거 도전 한번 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